자, 아직은 공지가 안 났기 때문에 일단 소식만 알려드릴게요. 할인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할인 품목을 제가 훑어보니까 제가 앞전에 알려드렸던 플스 품목 있잖아요. 예, 그 품목과 일치하네요. 자, 그 품목에서 할인했던 게 그대로 딱 PC도 합니다. 그러니까 뭐 이번에 또 다시 한번 확인됐네요. 예, 먼저 이제 콘솔에서 할인하는 거 보면 그대로 할인한다. 예, 이렇게 할인하네요. 뭐야, 이거는 안 하노. 이거는 콘솔에서 했었는데. 아닌 경우도 있는 건가? 이거 할인 안 하네. 아, <laughs> 특이 케이스 발견. 이거 했지 않나? 이스라엘 스핏파이어. 여기는 안 하네. 네, 체크해 볼 수는 없기 때문에 그렇고요. 영텀, UK텀 또 하고, 인트루도 맞고요. 그 다음에 일본의 EJ텀 할인하고, 그 다음에 드라켄 XX도 할인하고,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지금 할인하는 것 중에서 공중장비 중에서 제일 괜찮은 게 S텀이거든요. S텀도 할인하고 있고요. 자, 아무튼 지금 할인하고 있습니다. 품목은 일단 뭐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똑같아요. 패키지에서 했던 거랑 똑같은 것 같습니다. 예, 패키지에서 했던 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. 예, 그거 좀 할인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면 일부 제가 구매한 품목이 있거든요. 구매한 거는 또 이게 안 보이니까 여러분 좀 참고하세요. 아무튼 뭐 S텀하고 그게 패키지 했던 거 다 할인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뭐 좀 특이하게 저 뭐냐, 그치, 이게 이거도 왜 할인 안 하지? 이거 했던 것 같은데 스핏파이어 요거만 안 하네요. 섭섭하게 시리 왜 쟤만 빠졌지? 자, 아무튼 이렇게 할인하고 있습니다. 뭐 구입하실 분들 보시고, 본인에 맞게 구입하십시오. S텀도 할인하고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이미 갖고 있기 때문에 표시가 안 뜨네. 일단 할인하고 있습니다. 예, 가격은 뜨네. 이렇게 나오죠. 예, 참고하세요. 끝.